건강체력평가 이번 시간에는 평형성의 측정과 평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형성의 측정과 그리고 평가. 자, 평형성이란 말, 있고, 평형성이란 말 많이 듣죠? 우리말로 다시 표현하면 균형 감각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또 외래어로는 밸런스라는 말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이 바로 평형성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평형성이라는 것은 어떻게 정의를 내릴 수 있을까요? 자, 신체가 어떤 위치를 잡거나 어떤 그 자세를 잡을 때 그 적절한 그 범위 내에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신체적인 능력을 평형성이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발을 들고 서 있을 때 이 자세에서 크게 미동하지 않고 그 자세의 범위 내에서 그 자세의 범위 내에서 크게 미동하지 않는 그런 능력, 이런 것들을 우리가 평형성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러면 평형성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사람은 정적인 그 정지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능력도 있어야 되고, 또 움직일 수 있을 때의 그 안정성 등을 확보하기 위해서 평형 감각이 유지돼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균형 감각들이 상실하게 되면 여러 가지 그 상해를 입을 수 있거나 또 다른 그 외적 요인에 의해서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이 평형 감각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음주운전이라는 것을 많이 듣잖아요. 음주운전을 하고 나서 보통 어떤 검사를 하냐면 무슨 알코올 측정도 하지만 서양에서는 직진 보행 검사를 보통 실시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알코올이라는 것은 신체의 균형 감각을 깨뜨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그 알코올이 신체를 유지할 수 있는 능력, 그게 바로 균형 감각인데 이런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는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직진 보행 검사 같은 것을 실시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죠. 보통 이제 술을 마셨는지 체크를 하고 술을 마셨다고 감지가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차후 검사를 실시하는 그런 방법들을 취하고 있지만 실제 사용에서는 그 직진성을 본다는 거죠.
자, 평형성이라는 것은 실제 우리 인체에서 여러 가지 기관들이 관여를 해요. 예전에 평형성 하면 대표적인 그 기관이 떠오르면 보통 어떤 것들을 얘기를 하냐면 우리 인체의 기관 중에서 전정기관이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또 다른 용어로는 삼반규관이라는 용어도 썼었어요. 삼반규관. 자, 이건 우리 이제 귀 속에 있는 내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 내이라는 부분에 이런 전정기관 또는 삼반규관 같은 고리 형태를 띠는 무늬를 하고 있는 기관들이 있어요. 이렇게 고리, 입체적인 고리를 띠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그 액체가 이제 가득 차 있는 거죠. 액체가. 그래서 우리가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이면 액체가 오른쪽으로 기울이니까 그걸 이제 그 감각 receptor들이 탐지를 해가지고 우리 중추신경계에 정보를 보내게 되면 아, 우리 몸이 오른쪽으로 기울어졌다 또는 왼쪽으로 기울어졌다 이렇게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전정기관이 그 주된 역할을 한다라고 많은 학자들이 주장을 했었어요. 물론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기관은 여기에서 거의 대부분 역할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테스트들을 거쳐보니까 인체의 균형 감각 밸런스라는 것을 오로지 여기에서 다 관장하지 않더라는 거죠. 그다음 그러면 어떤 것들이 관여를 하고 있냐면 일단 여러분 서 있을 때 눈을 감고 있을 때와 눈을 뜨고 있을 때의 균형 감각이 어떻게 달라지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시죠? 눈을 뜨고 있을 때보다 눈을 감고 있을 때 균형 감각이 흔들리는 것을 여러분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자, 이와 같이 균형 감각이라는 것은 오로지 전정기관에서 그 역할을 다 하는 게 아니라 시각적인 측면이 반드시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각에서도 분명히 균형 감각을 담당할 수 있는 그 부위가 되는 거고, 자, 내가 서 있는 자세를 유지한다고 하면 우리 골격과 근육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다 지탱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관절 수용기, 조인트라고 하는 관절 수용기에 여러 가지 감각과 지각을 나타내는 그 receptor들이 정보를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소뇌와 대뇌, 또 우리 뇌간이라는 거 있죠. 교, 중뇌, 교, 연수 뭐 이런 기관들이 다 신체적으로 모든 기관들이 협응을 해서 그 정보를 통합하고 분석을 해서 평형 감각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신체는 어느 한 기관에 의해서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협응작용에 의해서 우리 몸을 균형감 있게 조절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밸런스, 평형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보통 우리가 정적 밸런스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동적 밸런스라는 게 있어요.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정적 밸런스라는 것은 말 그대로 정지된 상태에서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거. 이게 이제 정적 밸런스를 의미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균형 감각 검사를 할 때 무슨 검사를 하게 되냐면 한 발로 그 외발로 서기 있죠. 그걸 뭐라고 그러죠? 눈 감고 외발 서기. 눈 감고 외발 서기 같은 거 있죠. 자, 이런 것을 보통 이제 외국에서 stork test라고 해요. Stork test. 이 stork이라는 말은 이제 황새라는 뜻인데, 여러분 물가에 놀고 있는 그 황새나 두루미들을 보면 어떻게 되죠? 멀리서 보면 마치 이렇게 한 발로 서 있죠. 그렇죠. 그래서 한 발로 서서 눈을 감고 균형 감각을 측정하는 방법이다 해서 눈 감고 외발서기 또는 stork test라고 하는데, 이러한 그 검사 방법이 대표적인 정적 밸런스를 측정하는 방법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동적 밸런스는 그리고 어떤 밸런스를 유지하는 거냐면 말 그대로 움직이면서 균형 감각을 잡는 밸런스죠. 그래서 보통 운동선수들이 어떤 스킬을 발휘할 때 넘어지지 않고 균형감을 유지하면서 그 스킬을 소화해내는 그런 장면들을, 멋진 장면들을 많이 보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통 테스트할 때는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평균대에서 걷는 검사예요. 평균대. 여러분 평균대 아시죠? 그 체조 선수들이 그 평균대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그 멋진 묘기를 표현하는데, 한 10m 정도 되는 그 길이에서 한쪽에서 갔다가 다시 한쪽으로 이렇게 돌아오면은 그 동적인 그 밸런스의 감각을 측정하는 대표적인 그 방법 중에 하나인데, 이와 같이 동적 밸런스와 그 다음에 정적 밸런스 이렇게 구분 지을 수가 있죠. 동적 밸런스의 예는 굉장히 많죠. 여러분 저 버스 탈 때 버스가 움직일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죠? 균형감을 잡기 위해서 막 몸을 움직이잖아요. 그런 것도 다 동적 밸런스에 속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평형성 검사를 어떤 방법으로 측정하냐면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눈 감고 외발서기라고 하는 이 방법을 가장 많이 쓰죠. 그래서 예전에는 테스트를 어떻게 했냐면 한 발로 이렇게 들고요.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발을 선택을 하는 거예요. 잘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되는 발로 이렇게 한 발로 서 있는 거죠. 예전에는 이렇게 팔도 벌리고 이렇게 측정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허리에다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걸치고 측정하는 방법도 사용을 합니다. 자, 이게 이제 한 발로 외발서기, 한 발로 아니라 그냥 외발서기라고 해서 이렇게 처음 테스트를 했는데, 여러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균형 감각이라는 것은 시각뿐만 아니라 관절, 조인트, 수용기, 그 다음에 전정기관, 뭐 여러 기관들이 이렇게 협응해서 균형 감각을 유지한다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렇게 눈을 뜨고 있으니까 너무 오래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균형도 잘 잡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균형을 좀 이렇게 흐트리기 위해서 눈을 감고 외발서기라는 방법으로 변형을 시켰어요. 자, 그래서 한 발 짚고 이렇게 서 있는데 눈을 감으니까 어떻게 되죠? 예. 아마 길게는 10초, 보통 사람들은 보통 10초 전후에서 이제 미동을 일으키면서 균형을 깨뜨려서 이제 검사가 끝나는 아주 짧은 시간에 검사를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개편됐기 때문에 이 눈 감고 외발서기라는 방법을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대표적인 그 방법으로 알려져 있죠. 물론 이제 이런 방법을 측정할 때는 이제 집중력이 굉장히 요하는 그런 감각이기 때문에 주위가 뭐 소란하다든가 시끄럽다든가 뭐 이렇게 그런 것들을 배제한 공간에서 해야 되겠고요. 또 이제 신발을 신고 하느냐, 신발을 벗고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그 차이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신발을 신고 할 것인지 벗고 할 것인지는 그 기준은 일정하게 통일시켜서 하면 될 것 같고요. 신발을 벗고 할 경우에는 바닥이 뭐 너무 차갑거나 또는 뭐 너무 뜨겁거나 뭐 이렇게 하면 또 집중력에 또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런 점도 좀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보통 측정 시간 같은 경우로 보면 유아는 30초 이내, 성인은 1분에서 한 3분 정도 이내에 모든 측정이 완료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이 Stork test, 눈 감고 외발서기의 측정 요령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갑 중심 동요라는 게 있어요.
조갑 중심 동요라는 방법이 있는데, 이건 뭐 예전부터 사용된 것은 아니고 이제 이런 그 밸런스를 측정하는 이제 기구들이 이제 개발이 되면서 그 센서를 이용한 그런 방법들이죠. 그래서 그 족저면에 센서들을 연결을 해가지고 중심을 잡을 때 보면 발의 중심에 약간씩 그 미동이 있으면 중심이 움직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중심이 그 이동되는 그 압을 센서로 탐지를 해서 얼마만큼 한 자세로 밸런스를 유지하는지를 측정하는 방법이 조갑 중심 동요예요. 그러니까 발바닥에 전해지는 그 압의 변화를 센서로 측정을 해서 하는 방법이 조갑 중심 동요라는 그런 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동적 밸런스를 측정하는 방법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평균대에서 측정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 한 3m 정도의 그 길이에다가 출발점과 골인 지점을 이렇게 만들어서 갔다가 다시 이제 원래 상태로 되돌아오는 그 방법을 측정하는 건데, 처음 발을 뗐을 때 스타트를 해서 마지막에 발을 착지하는 그 순간까지 시간을 재서 그 동적 밸런스를 측정하는 방법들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 우리가 이제 가장 많이 활용하는 방법은 정적 밸런스를 측정하는데, 이 정적 밸런스 중에서 가장 사용을 많이 하는 것이 뭐다? 눈 감고 외발서기라는 방법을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건강체력평가. 자, 오늘은 평형성을 측정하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평가를 내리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다음 시간에는 민첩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